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영어의 맘 영희쌤과 함께하는 100일간의 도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오늘도 즐거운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따란! 자, 우리 단어부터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단어 체크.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이 10개의 단어를 배웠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 foster 뭐였을까요? 네, 그쵸. 조성하다, 기르다 뜻이 있었고 2번 선생님 이 단어 이제 you will be eliminated 이렇게 쓰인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바로 제거하다 기억나죠? 3번에 trait 뭐였죠? 특성, 특징. 4번에 emphasize 하면은 강조하다. Good. 자, 5번에 impair 손상시키다 기억 잘하고 있네요. 자, 6번에 cognitive 하면은 우리 인지적인, 그쵸? 인지하는, 그쵸? 7번에 immune. 선생님 이거 요즘 영양제 많이 나와요 라고 얘기했었는데 기억나요? 자, 그쵸? 면역의, 그쵸? flexible. 유연한, 융통성 있는, good, flexible 얘기를 했었고 call for 이거 지난 시간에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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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었는데 그쵸? call for 우리 또 뭐였어? 요구하다 기억나죠? 그다음에 10번에 이제 contribute 하면은 그쵸? 기여하다. 자, 오늘의 단어 봅시다. 자, 오늘의 단어 보면은 첫 번째 뭐가 나와 있냐? 자, exploit, 그쵸? 이용하다 라는 단어 나와 있고, 자, 우리 regarding 되게 자주 나와요. 그쵸? 뭐뭇에 관해, 그치? 이거 나오면 좀 해석하는데 약간 어려운 친구들이 있어. regarding, 뭐뭇에 관한. 자, 3번에 offspring, offspring 하면 이제 자손, 후예, 뭔가 이렇게 밑에 뒤에 나오는 친구들이 되겠고, 자, 4번에 inhabit, 그치? 우리 살다, 거주하다 단어 있었죠. 자, 5번에 organisms 하면 우리가 조금 뭔가 과학 지문 같은 데 자주 나오는 유기체, 그치? 기억할 거고. 자, 이 6번 단어 조금 주의할게요. 6번 단어는 이제 leisurely라고 나와야 돼. 여유로운 한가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이거가 이제 예전에 문법 문제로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진짜 많은 학생들이 틀렸어요. 이게 ly가 붙어 있으니까 부사인 줄 알아, 부사. 형용사에다 ly를 붙이면 beautiful, beautifully 부사가 되는 게 맞지만 우리 앞에 ly를 뗐을 때 남아있는 게 형용사가 아니고 명사라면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 이거 주의해야 되죠. 그쵸? 7번 이제 constraint, 이제 제약, 제한이란 뜻이 되겠는데 이제 constraint 하면은 지금 선생님 여기 이제 9번에는 restrict란 단어, 이제 restriction, constraint, limit 이런 애들 세트로 되게 같이 잘 나와. 그래서 빈칸 문제 풀 때 되게 유용하게 세 개가 같이 비슷하게 보이면 세 개 중 하나가 빈칸 문제로 답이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거 좀 같이 외우면 좋겠고 8번에 incompatible 하면 이제 양립할 수 없는 이란 단어 이것도 주의하고 restrict 방금 얘기했지만 constraint 이제 restriction 명사 형태는 제약, 제약은 이제 ION을 붙이면 되고 얘는 동사. 이제 retain 하면 이제 유지하다, retain 유지하다라는 뜻이 되는데 유지하다 이거 조금 외우기 쉬운 게 근데 치아 교정을 했어요. 치아 교정. 치아 교정 했는데 치아 교정하고 나면은 이제 교정기를 이제 철사를 이렇게 꼈다가 이제 나중에 철사 다 빼고 유지장치라고 해갖고 밤에 잘 때 꼈다 뺐다 하는 거를 끼게 되는데 이제 걔를 이제 유지장치 내지 이제 retainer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치과 선생님들도 retainer 잘 썼어? 그렇죠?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유지장치, 유지하다, retain 이 단어 조금 기억할 것 같고요. 자, 그럼 오늘 어떤 파트를 볼지 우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순서 삽입 제거에서도 순서 파트 문제가 되겠다. 자, 순서 파트 한번 이제 오늘부터 어떻게 풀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보기 박스를 해석하자. 이거 다 기억해야 돼요. 2번. A가 아니라고 가정하자. 이제 시작 시점이 이제 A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늘 얘기하지만, 가정하자, 가정. A가 시작이 아닐 거라고 가정하는 거. 왜냐면 보기가 이제 A로 시작하는 보기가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B 아니면 C로 시작하는 경우가 여태껏 모의고사랑 수능에서 훨씬 더 많았었기 때문에 A가 처음이 아닐 거라고 가정은 우선 하는데 이렇게 가르쳐줬더니 이걸 확신하는 친구들이 있어갖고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 확신 아니고 가정, 그치? 자, 3번은 연정지를 사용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연정지 선생님이 얘기해줬었는데 기억이 나지, 그치? 연정지 뭐였지? 그치, 연결사, 정관사, 지시사를 사용해서 시작 시점, 처음에 뭐로 시작하는지를 잡고 그 다음에 연정지를 사용해서 너와 나의 연결고리, 그치, 나와줘야지, 그치? 연결고리를 잡을 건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건지, 문제 어떻게 적용을 시키자는 건지 한번 보자. 오케이. 자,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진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거를 2022학년도 수능 문제가 되겠고 한번 풀어 보시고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나와 있었는데 우리 맨 처음에 1번으로 할 거는 보기 박스에서 오늘 박스는 안 쳐져 있는데 여기 지금 위에 두 줄이 이제 보기 박스가 되겠지. 한번 볼게. 자, according to the market response model, it is increasing prices that drive providers to search for new sources, innovators to substitute, consumers to conserve, and alternatives to emerge 라고 돼 있는데 시장 반응 모형에 따르면 자, it is increasing price. 자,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it that 구문 나와 있는 거 알 수 있는데, 그치? that절이 바로 it하고 that 사이일 거다. 자, that절을 만드는 게 바로 그 증가한 가격이라는 건데, 가격의 증가라는 건데, drive, 자, drive 뭐뭐로 이끄는 거지. 자, provider, 자, 공급업자가, 그치, search for new sources, 새로운 원천을 찾는 거를 찾는 대로 이끌고, innovator, 혁신가가 대체제로, 그 다음에 소비자는 conserve, 아껴 쓰도록, 그리고 이제 alternatives는 emerge, 그치, 대안책 혹은 대체제들은 emerge, 발생하도록 이끄는 게 바로 뭐냐면 증가한 가격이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가 아닐 거라고 가정을 하려 그랬는데 확신을 하고 넘어가도 되겠다. 누구? Such. 그러한 환경세. 그러한 환경세 세금 얘기가 아직 등장을 안 했어. 그렇기 때문에 A가 아니라고 확신을 하고 1번은 제꼈고. 자, 이제 B, C 중에 갈 거야. B, C 중에 갈 건데, 자, B번에 이제 처음으로 taxing 얘기가 나와. 세금 얘기가 나오고, C번 같은 거는 결과적으로 have been greatly increased recycling. 재활용. 재활용을 증가시킨대, 갑자기. 좀 이상하지? B번인 것 같아. 그치? B번으로 갔더니 taxing certain goods or services and so increasing prices. 지금 increasing prices 얘기하고 있었는데 같이 얘기 나오는 거지. 앞에서 하던 얘기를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한 문장 건너뛰고 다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하는데 대부분 하던 얘기들은 바로 이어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좀 그 점을 유념을 하고, 여기서 지금 이것 때문에 우리 B가 1번으로 온다라는 거는 확신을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으로 뭐가 가냐면은 이제 B번 뒷문장이 중요하겠지. 왜냐면 얘 뒷문장이 A의 앞부분 혹은 C의 앞부분 어디랑 연결되는지를 찾아야 되니까 The money raised through the tax can be used directly by the government. 자, 정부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는데 뭐가 세금을 통해서 걷어진 돈이, 그치? 어떻게? Either 나왔으니까 뒤에 or 나왔네. Supply services, 그쵸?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search for alternative, 대안책을 구하도록, 찾도록. 오케이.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만 딱 세금 얘기했잖아. 그럼 또 어디로 가는 게 자연스럽겠어? 세금 얘기로 가는 게 자연스럽겠지. 자, 그러한 환경세. 그러한 환경세 뭐야? 방금 우리 그 정부가 얻은 그 환경세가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조금 불확실하다? 그러면 여기 A번 뒷부분이랑 얘랑 이어지는지 볼 건데, 자, 예를 들어 some cities have required households to dispose of all waste in special trash bag 해갖고, 자, 여기 보면 어떤 도시는 have required 해갖고 요구했대. 그 가정한테 버릴 모든 쓰레기를 특별한 쓰레기 봉투에 버리도록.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된 거야? 재활용이 증가할 수 있겠지. 어? 자, 봐봐.
여기나 여기 뒷부분 해석 안 했지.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순서 파트 보는 그 순서 파트를 푸는 유형을 한번 생각을 푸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BAC도 해봤다가 BCA도 해봤다가 CAB도 해봤다가 막 이러면서 하면서 자기가 약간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있어. 왜냐면은 어차피 이 글은 하나였어. 하나였기 때문에 순서를 조금 바꿔도 되게 어색하지 않고 뜬금없이 왜 얘가 나와? 이러지 않거든. 근데 문제는 뭐야? 걔일 수밖에 없는, 그 순서일 수밖에 없는 분명히 포인트가 순서 파트에 들어있다라는 거거든. 그거를 너네가 잡아야 된다는 점 명심을 하고, 자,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지금 연결시켜 놓은 것들 보이지? 우리 이제 purple line도 이렇게 연결되고 green도 이렇게 선생님 연결해놨는데 이렇게 너네들이 문제를 풀 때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서 힌트를 찾아서 떠나야 된다는 거지. 자, 한 문제 더 한번 풀어볼게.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것도 이제 같은 해에 나왔던 우리 그 문제가 되겠고, 자, 맨 위에 나오고 ABC 순서 나왔어. 오케이. 자, 선생님이 풀라는 방법대로 한번 풀어봅시다. 보기 박스에서 갑니다. 자, 우선 뭐에도 불구하고 허구의 세계는 deviates from the real one in one important respect 해서, 자, fictional world 하면 우리 허구의 세계지. 허구의 세계가 deviate 하면 여기 나와 있어. 벗어난다. 어디서 벗어나냐면은 the real one. Real one 하면 뭐야? 실제 세계에서, 그쵸? 한 가지 중요한 측면에서 벗어나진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A가 아닐 거라고 가정하는데 갑자기 작가가 나와서 좀 아닐 것도 같고 B번은 얘 때문에 안 되지. 뭐? 여기 써있어. The inner quality. 자, the가 붙어있어. 우리 the가 붙어있을 경우에는 어떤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냐면 앞에서 나왔던 걸 다시 언급할 때. 그치? 이러한 그런 내적, 지금 내적 자질 때문에 갑자기 안 얘기했어. 세계 얘기해요. 허구의 세계랑 실제 세계가 다르네, 어쩌네, 벗어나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안 되겠지? 그럼 C번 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C번은 기존의 세계는 괜찮네. 오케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럼 C번 1번으로 줬어, 우리가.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the existing world faced by the individual is in principle an infinite chaos of events and details before it is organized by a human mind 하고 뒤로 가볼게. 끝으로 가서 This chaos only gets processed and modified when perceived by a human mind. 인간의 마음. 이거 뭔가 비슷한 거 봤던 것 같은데 어디에서? 그치, 바로 B번의 그 inner quality.
때문에 그러면 CBA 같은 건 느낌이 확신이 이제 선생님은 솔직히 들었거든? 그럼 얘가 2번 같은데 불확실할 것 같은 너희들의 그 의심병을 위해서 B번 뒷부분 갈게. 하지만 하고 새롭게 나오면서 the world the reader encounters in literature. 자, 이제 새롭게 독자가 누구를 문학에서 그치, 만나게 되는 거지. 그쵸? 그러면 어디로? 아까 A번에 있던 작가. 이제 뭐 the reader 나왔었는데 author 나와도 매끄럽겠네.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B 아니지 C, B, A 순서대로. 지금 선생님이 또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지? 이거만 찾으면 뭐다? 순서 문제 완전 all clear. 그치? 완전 해결되니까 여러분들이 순서제에서는 꼭 까먹지 말아야 돼. 세 글자 뭐? 연, 정, 지. 그치? 연결사, 정관사, 지시사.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에 대해서 아리송했던 그 부분을 clear하게 완전 오 얘가 딱 봐도 답이네. 요렇게 명쾌하게 답을 좀 맞추는 파트가 됐으면 좋겠고, 이 순서제 3개가 그치 한 등급 이상의 점수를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만 정복하잖아? 그럼 진짜 굉장히 점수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할 거니까 꼭 명심해서 선생님이 업로드해둔 그 자료에다가 문제 좀 한번 복습하고, 그리고 문제도 좀 이제 더 풀어보도록 선생님 자료 업로드 해주니까 그것도 풀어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 자, 오늘도 우리 순서 파트까지 아주 수업 잘 들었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마지막 파트, 4회 파트와 함께 돌아올게. 오늘도 수고했어.